것을 피는 꽃도 지고
현역가왕 새 방송 역사상 전례 없는 장면이 7회에서 탄생했다. 빈예서가 무대를 마치는 순간 스튜디오는 몇 초간 완전한 정적에 휩싸였고 이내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감정의 폭발로 이어졌다. 국민
시들으며
MC 신동엽은 그 자리에 그대로 굳어선 채 얼굴빛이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수십 년간 방송계를 지켜온 그에게조차 좀처럼 보기 힘든 반응이었다. 방금 전까지 울려 퍼졌던 목소리를 아무도 쉽게 믿을 수 없었다.
가는데.
그것은 단순히 12세 천재 소녀라는 표현으로는 결코 설명할 수 없는 모든 한계를 뛰어넘은 가창이었다. 기술을 넘어선 감정, 계산을 초월한 울림이 스튜디오 전체를 장악했다. 무대가 폭발점이 된 순간. 현장 관계자들에 따르면 노래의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공기가 달라졌다. 심사위원들은 평소에 여유로운 자세를 잃고 무대의 시선을 고정했다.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 숨을 삼키는 순간들이 이어졌다. 곡의 클라이맥스에 이르자 어린 소녀가 공간 전체를 지배하는 모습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노래가 끝난 직후 몇 초간 이어진 침묵은 오히려 무대의 여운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 침묵을 깨뜨리듯 스튜디오에 있던 심사위원 전원과 수백 명의 관객이 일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박수는 멈추지 않았다. 무려 10분 동안 이어진 기립박수로 인해 녹화는 잠시 중단될 수밖에 없었다. 그것은 단순한 환호가 아니었다. 모두가 역사적인 순간을 목격했다는 사실을 본능적으로 인식한 반응이었다. 신동엽조차 말을 잃은 희귀한 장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MC 신동엽은 수많은 명무대와 전설적인 가수들을 지켜봐왔다. 하지만 현역가왕 3, 7회에서 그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커진 눈, 굳은 표정, 그리고 잠시 말을 잃은 침묵. 그가 보여준 멈춤은 빈예서의 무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가장 명확하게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그 순간만큼은 MC가 아닌 한 명의 관객으로서 무대를 바라보고 있었다. 스튜디오를 뒤흔든 한마디. 천둥 같은 박수 속에서 한 심사위원이 자리에서 일어나 단호하게 선언했다. 이 순간부터 빈예서는 진주시의 자랑이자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선 상징적인 선언이었다. 그 순간 빈예서는 더 이상 어린 참가자가 아니라 한 도시를 대표하는 존재, 새로운 세대의 희망으로 자리매김했다.
눈물과 함께 불린 이름, 진주. 자신의 고향 진주라는 이름이 자랑스럽게 울려 퍼지자 빈예서의 얼굴에는 기쁨의 눈물이 흘렀다. 그것은 부담이나 긴장에서 나온 눈물이 아니라 진심 어린 감정이 터져나온 순간이었다. 빈예서는 목으로만 노래하지 않았다. 지령이 깃든 땅이라 불리는 진주의 딸로서 자신의 뿌리와 마음을 담아 노래했다. 한 소절 한 소절이 이야기가 되었고 무대는 단순한 경연장을 넘어 음악과 정체성이 만나는 공간이 되었다. 현역가왕 3 7회는 분명 빈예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분기점으로 기록될 것이다. 기대받는 참가자에서 프로그램을 대표하는 감정의 상징으로 도약한 순간이기 때문이다. 커져가는 기대를 끝까지 감당할 수 있을까? 방송인 박수홍의 딸 제이. 아직 태어난 지 오래되지 않은 아기가 수입이라는 단어와 함께 언급된다는 사실만으로도
먹겠대, 자기가 먹겠대.
어여여여, 바로 잡으면 안 돼. 어여여여, 요즘에 어여여여.
최근 한국 연예계가 한 아이의 이름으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브랜드 파급력을 지니게 될 줄은? 유아용품, 분유, 육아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는 물론이고 패션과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놀라움을 자아내는 가운데 제이는 이미 한국 광고 마케팅 업계에서 보기 드문 존재로 떠올랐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이렇게 어린아이가 이토록 강력한 깊이 다코있음을 보여준다. 최근 진행된 한 예능 프로그램 녹화에서 제이와 관련된 광고 계약 및 수입 현황이 처음으로 공개됐다. 자료가 화면에 등장하는 순간 수많은 업체들이 박수홍 가족의 선택을 기다리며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이다. 이는 단순히 연예인 자녀라는 이유를 넘어 제이가 상징하는 이미지와 스토리가 대중에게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박수홍 본인조차 그 수치를 보고 충격을 받았다는 점이다. 그는 딸을 향한 대중의 사랑이 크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것이 이렇게 구체적인 숫자, 스튜디오의 공기는 단숨에 얼어붙었다. 출연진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입을 가렸고 한동안 말문을 잇지 못하는 모습이 이어졌다. 그는 갑작스럽게 눈물을 흘렸다. 화려한 수입 공개보다 한 아버지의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난 순간이었다.
박수홍은 울먹이는 목소리로 이라로 드러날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다고 전해졌다. 그러나 이내 이어진 박수홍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다. 보통이라면 웃음과 기쁨이 먼저 나왔을 상황에서 사실에 마음이 무너질 정도로 벅찹니다. 짧은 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감정이 담겨 있었다. 박수홍은 수십 년간 방송계 이렇게 털어놓았다. 제이는 제가 겪어온 힘든 시간들을 보상해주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딸을 사랑해주고 지켜봐주고 있다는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자 치유의 계기였다. 그에게 딸의 수입은 자랑의 대상이 아니었다. 오히려 제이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따뜻한 시선과 보호를 받고 있 최전선에서 활동해온 인물이지만 화려한 경력 뒤에는 결코 쉽지 않았던 개인적인 시련들이 존재해왔다. 그런 그에게 제이의 탄생은 단순한 가족의 확장이 아닌 으로 고려해 협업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제이의 성공이 있다면 그것은 결코 수입 규모에 있지 않다. 더 중요한 것은 박수홍 부녀를 향한 대중의 애정과 공감이다. 관계자들은 제이의 영향력이 단순히 박수홍의 유명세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고 분석한다. 대중이 박수홍 가족에게 느끼는 진정성, 그리고 아버지와 딸이 함께라는 사실, 그 자체가 그를 눈물짓게 만들었다. 박수홍에게 제이는 어떤 광고 모델이 아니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삶의 선물이었다. 광고 업계의 소비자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이미지이기도 하다. 그렇기에 수많은 기업들이 제이와의 협업을 원하고 있으며 동시에 박수홍 가족은 아이의 성장과 정서를 최우선 만들어가는 따뜻한 가족 서사가 브랜드 가치와 자연스럽게 맞닿아 있다는 것이다. 제이는 새로운 시작, 희망, 안정감이라는 메시지를 상징하며 이는 많은 브랜드들